예, 이 세상에서 그 <coughs> 병자들이 가장 모인 곳이 어디죠? 병원이죠. 병자들이 가장 많이 모여 있고 병균도 많지만 그래도 병원에 가야지 그 병이 <coughs> 고쳐지겠죠. 그렇다면은 영적인 병원이 있는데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는 또 영적인 병자들이 오다 보니까 마음이 많이 상해 있고 삐뚤어져 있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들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야, 세상에서도 저런 매너가 있는데 세상 매너도 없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 욕할 수만 없죠. 아프니까. 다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겪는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해요. 홉스라, 홉스와 이 라에라는 분들이 이 스트레스 지수를 이렇게 수치화했는데 여러분 스트레스 지수 중에 제일 센 게 백이래요. 근데 이 백이 자기가 사랑하는 배우자가 죽었을 때 이 백을 느낀대요. 사랑 안 하는 사람은 백은 안 느끼고 <laughs> 사랑 안 하는 사람이 죽으면 뭐 한 오십 언저리로 떨어지겠죠. 하지만 진짜 사랑했다. 그럼 백, 백을 느낀대. 그리고 <coughs> 교도소에 갇히는 게 육십삼 일이에요. 근데 결혼 생활의 스트레스가 교도소에 갇히는 거랑 거의 비슷하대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어마어마하게 스트레스에 있는 거예요. 교도소보다 조금 못한 게 결혼 생활의 스트레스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미 교도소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는 게 실직. 먹고 사는 문제가 참 큰데 결혼이나 교도소 갇히는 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것보다는 낫다는 거예요. 정말 아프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치료되길 원하셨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입성해 보니까 이거 완전 장사터를 만들어놨네. 병원이라고 찾아갔는데 병원에서 마작하고 있어요. 의사랑 간호사들이 뭐 중간에 꾀평 받으면서 사람은 치료 안 하고 아주 카지노를 만들어놨어요. 그러면 승질 나겠죠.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런 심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하자마자 다음 구절이 뭐예요? 병든 자들이 나와서 예수님 앞에 고침받았다잖아요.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되고 영적으로 병든 자들이 치유받아야 됩니다. 우리 다 병들었어요. 아니, 목사는 영적인 병 없겠어요? 목사들도 힘든 부분이 있죠. 목사님들은 심리적인 상태가 늘 스테이블할 것 같아요? 아니죠. 혹시 영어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죠?
목사님들도 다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많죠. <coughs> 개인적인 일도 있고 가족이 아프기도 하고 또 미래도 불안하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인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이나 교회에서 절대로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게 돈 욕심이 들어오면 안 된다 이거예요. 왜냐? 아니 지금 이 안에서 짐승 좀 편하게 제사드리고 또 장판을 허기려면 이제 거기 이제 목회자들하고 이제 종교 지도자들하고 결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허락을 해줘야지 판을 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여기 들어오려면 그래도 목사님들 허락해줘야지 여기 장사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죽이 맞고 돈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점점 썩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은근히 시내에서 굉장히 부동산 많은 교회들이 임대해 주니까 헌금이 없어도 되는 교회들이 옛날에 있었어요. 근데 그런 교회들 지금 찾아봐요. 사람도 없고 건물만 남고 교회 재정도 어려운 데가 상당히 많아요. 구체적으로 어디라고 언급하기 뭐한데 돈이면 잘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이가봇이 떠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돈이 제일 많은 분 아니에요? 이 성전 정화 사건을 보는데 이번 주에 제가 시편에 꽂혀가지고 제가 시편 한 번 반 정도 봤어요. 이번 주에 시편 백오십 편까지 한 번 반 정도. 시편이 이번 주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꿀같이 그냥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쭉 묵상하다 보니까 오십 편 팔 절에서 십 절까지가 이 성전 정화에 대해서 영광 구절은 아닌데 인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시편 오십 편 팔 절에 보니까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숫소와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이 세상의 가축 다 내 거래요. 내가 원하는 것은 니네가 가져오는 짐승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혼들 치료하는 거예요. 정결 예식은 하나님과 인간 화목케 하는 게 목적이지, 그 짐승 하나가 나를 기쁘게 하고 그거 태워가지고 그 기름 때문에 내가 <coughs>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은 아나니아 삽비라가 아니, 자기가 자기네 재산 가지고 좀 팔았는데 그거 좀 숨겼다고 심판받아가지고 죽은 건 좀 심하지 않아요? 근데 왜 하나님 그렇게 세게 치셨을까요? 초대교회 당시에 시범타도 있고, 또 하나 모든 물질은 하나님 거라는 거죠. 그리고 말로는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 다 헌신하는데 혼자 말은 헌신하고 헌신을 안 해요? 맞지. 여러분, 그래서 그럴 사람도 없지만 하나님 돈에 손댔다가는 뭐 바로 맞아 죽어요. 그거 벌벌벌. 그 하나님 돈은 손대는 게 아니에요. 조심해야 돼. <laughs> 아주 많이 조심해야 돼. 성전이 상하면은 하나님께서 화를 내셔. 근데 또 뭐가 성전이래요? <coughs> 우리의 몸이 성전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몸도 건강케 해야 돼요. 술, 담배 있다고 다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야식 다 먹으면 안 되고요. 술, 담배 있다고 다 피면 안 돼요. 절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혹시 돈이 있으면, 아, 내가 이 돈 가지고 이거 막 쓸 수 있는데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죽어요, 그것도. 왜 죽어? 모든 게 누구 거? 하나님 거니까. 그래서 사람이 견물생심이라고 어디 좋은 데 일하는 사람들은 꼭 그 직원들 그 비싼 물건 차고 있다. 그 물건 사고 있어요. 그 백 사요, 자기도. 몇 달의 월급치를 모아서 사요. 왜냐면 보면은 <coughs> 견물생심이고 이게 사고 싶어져. 인간이. 그 물건 보면은 좋아요. 제가 별로 좋지도 않은 시계인데 이십 년 동안 고장이 안 나가지고, 근데 지난달에 드디어 고장이 났어. 이야, 아, 비싸지도 않은 시계가 이십 년 동안 고장 안 나면 나보고 어떡하는 거야. 환갑 때까지 차겠다. 그랬는데 마침 고장이 났어. 그래서 뭔가가 예쁜 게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름이 딱 끌리는 시계가 있어. 오메가. 주는 알파와 오메가. 이건 크리스찬이 꼭 차야 되는 시계다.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메가가 명품 시계인가? 비싸. 많이 비싸. 근데 하나님이 그날 목요일쯤인데 검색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야, 그거 아니야. 너 밖에 나가봐. 교회 쪽, 교회 따라서 쭉 내려가면은 시계방 하나 있어. 거기 잘 봐. 다이소 가다가 내가 한번 봤어요. 교회 근처에 십 년 동안 시계방이 있는데 내가 한 번도 안 본 데였는데 십 년 동안 있었는데요. 딱 봤는데 마음에 끌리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갔죠. 이거 얼마입니까? 십구만 원이래. 신형이래. 혹시 깎아줘요? 주인이 흔쾌히 그럼요, 깎아드려야죠. 갑자기 불안이 밀려오기 시작해. 정품에 신품인데 뭐 또 막 깎아준대.
이만 원 깎아서 십칠만 원에 업어왔어. 너무 좋은 거야. 가볍고 다이얼도 크고 날짜도 나오고 너무 좋아. 근데 제가 왜 안 차고 나왔죠? 여러분이 탐낼까 봐. 뺏을까 봐. 아니 사실은 <laughs> 고성에서 뜸 뜨다가 여기를 뒤었어. 그래서 시계를 못 차. <laughs> 뜸빵 뜸빵 세 방. 아, 오랜만에 뜸 뜨니까 이게 감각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여기 하여튼 세 방. 여러분, <coughs> 물질에 대한 욕심도 죽여가야 되고요. 인간의 정욕에 관한 마음도 죽여가야 되고요. 나의 욕망에 관한, 명예에 관한, 미래에 대한 걱정에 관한 마음 다 죽여가야 돼요. 사도 바울이 그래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 쓰레기예요. 그냥 소화 잘 시키는 게 좋고 건강한 게 좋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분복이 좋고 또 세상에 비싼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자기한테 맞는 게 있어. 맞는 게 최고. 특별히 사람이라면 사람, 사람 맞는 건 하나님이 제일 잘 알지. 그러니까 여러분 <coughs> 하나님 이삭한테 리브가 줄 때 어땠어요? <coughs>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 통해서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데다가 서울에서 부산보다 넘고 뭐 제주도에까지 거, 그 거리에 딱 준비돼서 데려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미래 걱정하지 마요. 뭐 미래 여러분 하나님 다 살려주셔. 예? 어디든 예수님이 가면 하늘나라. 아 그래서 요즘 제가 진짜 바뀐 게 있어요. 나중에 예수님이 저를 네팔로 가라 그러면 네팔로 갈 것 같아요. 아, 진짜 네팔이 가고 싶어졌어. 팔이 네 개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성정과 <coughs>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늘 충만해야지 인간적인 욕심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그때부터는 마귀가 나를 흔드는 거 아니에요. 욕심이 나를 흔드는 거 아니에요. 그럼 마음의 자유가 뭐가 있겠어? 욕망이 사로잡히는 거죠. 그래서요, 어느 시대나 종교 부흥기 보면은 종교 지도자들이 영적인 분별력이 있고 청렴하고 깨끗하게 나아가요. 아, 인간이 어떻게 깨끗하겠어요? 다 마음에 더러운 마음이 있고 정욕이 있고 돈 욕심 있고 다 그런 거지. 하지만 십자가 앞에서 날마다 자기 자신을 쳐서 십자가 앞에서 굴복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줘요? 영분별의 은혜를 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아, 갑자기 십 년 만에 저한테 연락을 너무 잘 와가지고 이게 뭐 한번 만나자 그래서 만났어. 근데 좀 이상해. 아니다 할까 이단에 빠졌더라고. 내가 탁 캐치가 됐어. 벌써 이단이야, 이단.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죠. <coughs> 아니 집사님, 본인의 인생도 힘든데 영혼까지 파냐? 아이고, 중보기도만 해. 디도서 말씀처럼 한두 번 훈계한 다음에 멀리 해야 되니까. 논쟁할 필요도 없어요. 그 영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요. 종교 지도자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분별력이 없어져요. 예? 뭐가 좋은지 몰라. 여러분한테 <coughs> 도움이 되는 사람을 여러분은 배척을 하고요. 여러분한테 해가 되는 사람을 가까이 해요. 참 이상하죠? 여러분한테 기쁨을 주고 여러분한테 영적인 양육을 주는 공동체를 우습게 여기고요. 엉뚱한 이단들 같은 데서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십오 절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친 게 누구예요? 애들이 외쳤대요. 이 애들은 팔 세, 오 세 이상의 어린이들 뜻해요. 율법을 읽을 수 있는 애들. 그러니까 원어로 파이디온, 파이디온 여러 말은 많이 들었죠. 그러니까 파이디온. <coughs> 예수님께서 이 순수한 어린이들의 찬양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근데요, 사람이 나이 들면은 순수해지지가 않아요. 벌써 계산기 치면 다 나와. 자매들 막 한 서른 살쯤 되면은 형제들 딱 보면은 그 사람 인생이 딱 보이는 거예요. 계산기 탁탁 치면 나와. 그러니까 형제건 자매건 다 모여. 결혼 못한다고 그래. 상대의 미래가 너무 잘 보이니까. 내 인생도 힘든데 상대도 힘드니까 내 인생 둘이 같이 어려울 것 같으니까. 결혼도 안 해, 애도 안 낳아. 그냥 현실 파악하는 거죠. 근데 크게 놓치는 게 있어. 먹을 거 누가 주신다? 하나님 주신다. 네 인생의 진로는 누가 결정해 주신다? 하나님이 결정해 주신다. 네 아이는 누가 키워주신다? 하나님이 키워주신다. 그러면요, 자기가 해야 될 게 분별이 탁탁 된다니까요. 그런데 믿음을 떠나 있으니까 분별이 안 되는 거죠. 열매가 없어요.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가 이제 예수님이 저주하니까 사라져요. 여러분, 우리가 힘든 인생을 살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물질적인 열매도 없고 만나려는 사람도 없고 인간관계는 다 꼬여있고 내 몸 병들고 힘들고 있어요. 왜 이렇게 안 풀리죠? 왜 늘 바닥이에요? 왜 늘 바닥이냐고. 하나님 때 원망하죠. 왜 전 늘 바닥이에요? 왜 그럴까요?
너 치료 안 받았잖아. 너 독수리의 날개침같이 올라가려면 너 치료 받아야 되잖아. 자기는 치료 안 받고 병들어 있는데 왜 나 안 날려보내주네요. 너 그 돈 주면 나가서 나이트 갈 거 아니야. 너 그 돈 주면은 골프 치, 골프 치느라고 주일날 교회도 안 올 거 아니야. 너 그 직장 가면은 주일에도 타협해가지고 거기 직장 다닐 거 아니야. 그러면서 네 영혼은 어떻게 되겠어? 치료부터 받으라 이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 뭡니까? 사죄의 기쁨. 제가 금주 시편 꽂혀가지고 막 읽었댔잖아요. 막 꽂혀서 읽으니까 말씀이 막 쏟아져. 마태복음 준비하다가 막 시편 설교 준비하게 생겼어요. 시편 삼십이 편에 보니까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를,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죄 사함 받고 정죄 안 당하는 게 복이래요. 이야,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아무리 큰 죄 있어도 없이 하신댔어요. 왜 징계하죠? 고침 안 받으니까. 반복하니까. 이전 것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이에요. 과거 죄 잊어버려. 예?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댔어요. 이제는 뭐만 기억하면 돼요? 희망찬 미래만 기억하면 돼요. 나의 연약한 것들, 내적인 약함, 정신적인 약함, 관계의 부족, 예민한 마음 다 좀 치료해달라고 그래요. 과거 여러분 변화되기 전의 모습 계속 와 있으면 얼마나 그게 부끄럽고 불편해요. 다 치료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치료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근데 치료되기 전에는 치료된 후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니, 가뜩이나 아무것도 없는데 이것까지 다 주님께서 드리는 신앙 가지면 어떻게 나는? 굉장히 대박 부담스러워요. 이러다 내가 목회한다고 그러면 어떡해. 야, 미치겠다 이거. 이러다 나 선교한다면 어떻게 돼? 점점 영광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영광은요, <coughs> 깨끗하고 즐거움이 있어요. 화평과 희락이 있어요. 정결함 다음에는요, 깨끗함이 있고 정리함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 인생이 행복해져요. 여러분, 주변에 악인 때문에 혹시 시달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시편 삼십칠 편에 통쾌한 말씀이 있어요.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여러분, 주변에 악인 일 년만 기다리세요. 없어져요. 없어진다니까요. 근데 다음 구절이 더 와닿아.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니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라.
아기는 없어지고 하나님 여러분 부동산 한 채씩 주나 봐. 하나님은요, 다 줘요. 다 줘. 그러나 과욕할 때는 딱 절제시켜요. 그래서 우리나라 유명한 박사님이 씨티에스 방송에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사람이 고기를 꼭 먹어야 되는데 육십 킬로그램면 육십 그램, 달걀 하나보다 조금 넘는 것만 흡수되고 나머지는 다 소변, 뭐 요산인데 소변으로 다 방출된대. 오랜만에 고기 좀 잔뜩 먹어라 해봤자 다 배출되는 거예요. 매일 조금씩 먹어야 돼요. 영적인 만남 말씀도 매일 조금씩 들어야 되고, 이번에 선교 갔다 왔으니까 내가 육 개월 동안 이제 교회 안 와도 되겠다. 이거 아니에요. 새벽기도 와야 되고, 수요 예배 와야 되고, 철야 와야 되고, 계속 영적인 운동 해야 돼요. 그래야지 안 죽어요. 그래야지 안 늙어요. 그래야지 치매 안 와요. 사는 건 쳇바퀴처럼 세상을 막 향해서 돌리는 거예요. 피곤해요. 아, 저도 그래서 이 인생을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그래서 예수님처럼 아, 다 이루었다면서 그냥 꽥 하고 죽었으면 좋겠어. 때. 너무 힘들어. 계속 발, 발 밟듯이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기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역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운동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나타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되니까 이게 버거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은 이제 번아웃이 되는 거죠. 그럼 빨리 죽고 싶어요. 그럴 때 뭐예요? 다 이루었다면서 가야죠. 그게 영광된 거예요. 결론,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진다는 건 굉장히 부담감을 줍니다. 근데 정결은 뭐예요? 깨끗해져요. 분리가 돼요. 마음에 화평이 돼 있어요. 그동안 나를 꽉 얽매했던 잘못된 생각과 습관과 이런 걸 다 떨쳐버릴 수 있어요. 미리 천국을 경험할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냐고요. 에녹이 그런 사람 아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성전 정화를 한 거는 치료받으라는 거예요. 아직도 버티고 있습니까? 이제 내려놓으세요. 내가 스님은 아닌데 이제 내려놓으세요. 네? 별거 아니에요. 내려놓으세요. 그리고요, 날마다 죽여가야 돼요. 내 정과 욕심과 이 모든 걸 십자가에 내려 박아버려야 돼요. 그러면요, 그러면 살리니. 이런 믿음 가지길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할까요? 말씀 앞에서.